온천에서 만난 도인.
다문화 가정인 친구 집에서 잠을 자고 물이 나오지 않아서 집 근처에 있는 온천에 갔다. 팔십 미터 정도 되는 자연 온천이 었다. 온천에서 할머니 한 분을 만났는데 풍기는 분위기가 비범했다. 온천 모퉁이에 큰 항아리가 있는데 그 안에 술을 마시고 자신에게로 오라고 했다. 모퉁이를 돌아가니 큰 항아리가 보였고 이미 세 사람이 술을 마시고 취해 있었다. 나도 술을 마시니 취기가 올라왔다. 술을 마시고 나니 웃음보가 터진 듯 서로 말만 하면 껄껄 웃었다. 갑자기 할머니가 다시 오라는 말을 떠올렸다. 취기가 사라졌다. 그들에게 가자고 하니 취해서 웃는다고 말을 듣지 않았다. 혼자 그 할머니에게로 갔다. 할머니는 온천 위에 서 있었는데 조금 전과 다른 젊은 여자 모습이었다. 온천에 안개가 깔리더니 할머니가 도인의 모습으로 변하면서 강렬한 빛을 내었다. 빛이 너무 강렬하다 보니 사물을 관통해서 그림자를 만들지 않았다. 현실로는 실명이 되고도 남을 강렬한 빛인데 눈이 아프지 않고 황홀함에 내 몸의 세포들이 중력을 잊은 듯 다 날아가 버릴 것 같았다. 안개 속에서도 노인의 모습은 또렷이 보였다. 슬프지도 않는데 눈물이 펑펑 쏟아졌다. 내가 왜 우는지 알 수가 없었다. 내면 깊숙한 곳이 폭발 직전처럼 진동하기 시작했다. 도인은 내 모습이 이제야 제대로 보이는 야 라고 말했다. 도인이 공간 전체의 공기를 진동시켜 부활 소리를 내는 듯 목소리가 울렸다. 주변에서 향기가 진동했는데 세상에 좋은 향은 다 모아놓은 듯했다. 신기한 것은 그 향기가 외부에서 나의 후각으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었다. 향기는 도인에게서 비롯되었는데 눈의 몸 안에서 나는 듯 향이 느껴졌고 피부 전체가 향기를 느끼고 있었다. 뿌옇던 온천물이 도인에게로 닿으면 수정처럼 맑아졌다. 도인이 물을 씻어주는 듯 했다. 도인의 기운에 물이 솟구치고 이 물이 도인에게로 끌려오는 듯 했다. 물에 비친 내 모습은 급속도로 늙어갔다. 성별이 계속 바뀌었다. 외모만 늙은 듯 기운은 그대로였다. 내 자아가 박살나고 있었다. 나로 여기던 것들이 지워지기 시작했다. 머리가 초기화되는 듯해서 문득 두려웠다. 도인은 나에게 좀 더 준비되면 오라고 했다. 도인이 여러 이야기를 했는데 기억이 나지 않는다. 씻지도 않은 내 몸은 깨끗해져 있었고 몸에서 향기가 났다.